Kenapa?
Menugal.
밭에 콩을 심듯 벽실을 뿌리는 진귀한 풍경. 1년에 300일 이상 비가 오는 열대우림에선 이렇게 씨만 뿌려놔도 알아서 벼가 자란답니다.
Selamat pagi.
Selamat pagi.
이분들이 이반족이라고 하는데
Ini lihat nih.
센타룸에 사는 다양한 원시 부족 중 이반족을 구분하는 방법은 바로 화려한 문신입니다.
Memang kenang-kenangan ya.
Kenang-kenangan dulu.
Iban kalau tidak punya tato bukan Dayak Iban.
Ya.
Jadi Dayak Iban itu harus ada tatonya. Tapi sekarang zaman baru ini banyak yang kurang mau bertato.
Iya.
Jadi bikin tato ini pun mau 1 bulan baru habiskan semua.
대대손손 센타룸 정글에서 살아온 이반족. 깊은 정글 속으로 한참을 들어가니 마을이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이반족은 롱하우스라 부르는 일자형 집을 짓고 공동생활, 집단 거주를 하는 부족입니다. 족장님은 집 구경을 시켜주시겠다며 저를 이끌었습니다.
Panjai kedungkang. Rumah kayu. Rumah kayu betul nah. Pan, ada papan. Nah. Pan. Pan.
우와, 집이 엄청 크네요. 이야.
Orang ambil ke buru, ambil ngasuh kat ngasuh kian. Jadi ti rumah siti-siti nak cukup tamu. Kita beri kata tu ruang tamu namanya. Ruai tamu. Nah, jadi nyambut tamu datang, nyambut tamu dari Korea, dari China, dari Belanda, dari Amerika. Itu meh babadeh tu kin. Ah, rumah panjang itu.
이반족의 독특한 주거 형태인 롱하우스. 부족원들 모두 이 롱하우스에서 공동생활을 합니다.
아, 이 복도에다가 또 가운데 이렇게 연결해가지고 방이 다 들어있구나.
Ha, masuk? Tapi lihat ni. Tang rumah kita tu.
가운데 공동으로 쓰는 공간이 있고 또 각자의 가정들은 또 따로 방을 이렇게 가지고 있구나.
그 옛날 이반족은 전쟁이 벌어지면 신속히 전사들을 모으기 위해 한 집에 살기 시작했답니다. 그래서 이반족에게 롱하우스의 개수나 길이는 곧 전투력과 위세를 상징하는 것이기도 합니다.
남자분들은 또 무슨 준비를 하고 있나 봐요.
Kena munuh nama menatang-menatang kena tu paraya. Tu sigi asal kena Iban dulu suba.
이들의 전통 사냥 도구인 독화살, 순비.
Harus kena tahu. Nah, tutup apa ya?
이 끝에 맹독을 묻히는 겁니다.
독화살을 만들고 훈련하는 일은 이반족에게는 전통과 당위성을 증명하는 중요한 일과입니다.
오! 이야, 엄청나네 이거. 실력이 대단한데요?
후! 하고 불면 대나무에 명중하는 게 놀랍고도 부러웠습니다.
이걸로 침을 쏘고 잡은 동물들을 이렇게 잡을 때는, 찌를 때는 이렇게 창을 사용하나 봐요.
Kuat kuat.
이 소리를 듣고 마을의 개들이 모여듭니다. 변화무쌍한 열대우림에서 이반족은 여느 부족보다 풍족한 삶을 누린다고 합니다.
Lari, lari. Lampat, lampat, lampat.
뭔가 잡았나 봐요.
100년 전만 해도 이반족은 전장에서 맹위를 떨치던 최고의 전사부족이었습니다. 목표물을 향해 포위망을 좁혀가며 사냥을 하는 모습을 가까이서 지켜보니 그 명성이 이해가 됩니다.
사냥을 이렇게 하는 게 저한테 엄청 이렇게 낯선 그런 느낌인데, 이분들은 지금까지 내려오면서 늘 이렇게 야생에서 동물을 사냥하고 그 다음에 여기서 잡아오고 이것을 먹고 하는 게 이 사람들한테 생활의 일부입니다.
오늘은 이반족에게 운이 좋은 날입니다. 큰 야생 멧돼지를 잡아 온 마을 사람들이 배불리 먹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Tadian ditunu, ditunu pihak. Dari tunu, tak bagi siku pihak. Setiap tu dia ungkup magang. Diberi magang.
함께 사냥을 하고 음식을 나누니 저도 마치 이반족의 식구가 된 기분이 들었습니다.
Tok engku tua sama makai.
Makai.
Nyamai.
Yamai, yamai.
식사 후 집 앞을 나서니 독특한 풍경이 제 눈을 사로잡습니다.
식기 세척기가 뭐 따로 필요가 없네. 식기 다 씻고 나서 이 말리는 그런 햇빛에다가 이 접시 하나하나 다 꽂아가지고, 이야.
그들에겐 도시가 되려 척박한 땅이라 여겨질 수도 있을 겁니다. 문명의 거센 파도에도 꿋꿋이 원시의 삶을 고수해가며 사는 사람들.
Ketemu lagi. Ya, sampai ketemu lagi. Sampai ketemu lagi. Sampai ketemu lagi.
아시아 최후의 정글, 센타룸 호수에서 살아가는 이반족 사람들. 이들에게 밀림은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삶의 터전입니다.